물댐교회 청소년 교사 위정수입니다. 아, 여기서 <laughs> 무슨 얘기를 해야 하나 고민했는데 요즘에 제가 겪고 있는 일도 대박 사건이 있지만 아직 결론이 나지 않아서 그건 나중에 하고 <laughs> 오늘은 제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엄마 아빠가 돈 번다고 바쁘게 일하시느라 항상 집에 혼자 있었어요. 엄마의 손길이 부족한 아이였죠. 머리도 잘 감지 않고 옷도 지저분했습니다. 그러니 친구들이 별로 없고 항상 심심했어요. 그런데 일곱 살에 선교원을 다니고 또 고-, 동네 권사님이 매주일마다 저를, 저와 오빠를 교회로 데리고 갔습니다. 교회 갈 때는 그렇게 가기 싫은데 예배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 길이 얼마나 마음이 즐겁고 기쁘던지 하늘이 웃고 나무들이 찬양하며 춤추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성교원과 짧은 교회 생활로 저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친구가 없었던 저는 하나님과 친구가 되었어요. <laughs> 그 후로 이사를 가서 교회는 못 나갔지만 저는 항상 하나님과 이야기했습니다. 등하굣길에 친구들이 삼삼오오 모여 집에 갈 때도 저는 혼자였지만 하나님이 있어서 외롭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 응답도 많이 받았어요. 특별히 위급한 기도에서는 제발 이거 들어주면 교회 갈게요 이렇게 기도했는데 이 기도는 무조건 백 퍼센트 응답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활용해 보세요. 그렇지만 약속을 지켜야 하는 건 알죠? 저는 응답 받아도 교회에 안 갔어요. 왜냐하면 주변에 교회 가자고 말하는 친구도 없었고 전에 다니던 교회는 이사 때문, 이사로 너무 멀어져서 가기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오 학년 때 마침 일 층에 이사 온 언니가 내가 예전에 다니던 그 교회를 다닌다더군요. 그 시기 또 저는 교회에 가겠다는 약속으로 기도응답을 받았고 일 층 언니에게 나 좀 데리고 가달라고 하고 그렇게 교회를 나가게 되었어요. 교회를 다니다 보니 친구가 생기고 말씀은 잘 몰랐지만 교회 생활이 너무 즐거웠어요. 시간은 흘러 중학교 이 학년이 되었습니다. 그때 담임 선생님이 이상한 질문을 숙제로 냈습니다. 나는 어디서 왔나? 나는 왜 사나? 죽어서 어디로 가나? 저는 그 질문의 의도도 모르고 답도 몰랐습니다. 대충 대답했어요. 죽어서 어디로 가는지는 교회에서 들은 게 있어서 천국 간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 정수는 교회 다닌다는데 예수님을 모르네? 이렇게 말했습니다. 반 애들 모두 듣는 데서 그런 소리를 들으니 화가 났어요. 내가 하나님이랑 얼마나 친한데, 내 기도 응답 받은 게 얼마나 많은데 집에 와서 하나님께 엉엉 울었어요. 나중에 선생님이 저를 따로 불러서 성경 공부를 하자고 하더군요. 저는 그 성경 공부를 통해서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어떤 일을 했는지, 내가 죄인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나는 하나님과 심적으로 가깝게 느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라고만 생각했지 내가 죄인이라고는 생각 못했거든요. 저는 그 후 제대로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예배 때 말씀이 이해되기 시작하고 밤마다 성경을 읽었습니다. 공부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제대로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다니던 교회는 보수 장로교회였는데 주일날 돈도 못 쓰게 하고 공부도 못하게 했어요. 간식이나 음식 준비도 토요일에 하고 주일날 버스 타고 오는 아이들에게 버스 티켓을 교회에서 줬습니다. 돈 쓰지 말라고. 시험 때도 공부 주일날 공부하지 말고 월요일 자정에 일어나서 공부했습니다. 주일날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두 번의 청소년 예배, 두 번의 어른 예배, 그 후로는 성가대 연습으로 주일을 꽉 채워 보내고 토요일 오후는 전도 및 교회 활동을 위한 준비로 교회에서 시간을 자주 보냈습니다. 고등학생이 되자 공부에 대한 압박이 컸지만 저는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는 주일날 하나님께 예배하는 대신 더 지혜를 주셔서 주일날 공부하는 아이들의 보다 더 뒤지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저는 공부하는 것 이상의 결과를 구하지 않겠습니다. 딱 공부한 만큼만 주세요라고 구하며 교회에 나오는 시간 외에 모든 시간을 공부하는 데 썼습니다. 그때 당시 휴대폰은 없었고요. 일체의 친구와 노는 것도 없고 티비도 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수능의 결과는 가채점 했을 때보다 이십팔 점이 더 나왔더군요. 저는 제 실력보다 더 좋은 대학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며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살면서 인생이 제 뜻대로 흘러가지 않은 것도 많았고 믿음 생활도 왔다 갔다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늘 한결같이 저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어린 시절 일로 바쁜 엄마, 아빠의 빈자리도 예수님 때문에 다 채움받았고요. 오빠가 아팠기 때문에 청소년기에 가정에 전체적으로 어려운 시절을 보냈지만 뒤돌아보니 예수님이 있었기 때문에 그 시절 딴 길로 새지 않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복음을 알게 해준 선생님처럼 나도 선생님이 되어 아이에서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을 지나는 청소년들에게 예수님의 선하, 저, 사랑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지금도 비정규직이긴 하지만 교사로 있어 보니 중이 때 그 선생님이 그 공립학교에서 찬양 모임을 만들고 아이들 성경 공부시키고 재정적으로나 시간적으로 얼마나 많이 헌신했는지를 내가 교사가 되어보니 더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자신을 가까이 하는 자들과 함께 하십니다. 돌아보니 인생이 내가 생각하는 대로 흘러가진 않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결과적으로는 내가 꿈꾸는 대로 내 인생, 인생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시간을 아까워하거나 귀찮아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제가 그 증인이고 여기 앉아있는 많은 선생님들과 사역자분들도 같은 경험을 한 증인일 겁니다.
예배의 자리를 지키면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 메꿔주시고 더 풍성하게 채워주십니다. 그리고 인생이 내 생각과는 다르게 흘러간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께 헌신된 자의 인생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힘써 하나님을 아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간증을 마치겠습니다.